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저희 학교에 유행하던 것이 있었어요. 무엇이 유행했냐면은 그 네잎클로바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 쉬는 시간이 되거나 그러면 학교 끝나면은 다 풀밭에 가 있어요. 잔디밭에 가서 그 네잎클로바를 이렇게 찾아서 그거를 잘 말려가지고 책갈피에다 꽂아놓고 그랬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그러한 경험 있으신가요? 네잎클로바 찾으러 많이 다녀보셨나요? 그 네잎클로바를 찾는 이유는 네잎클로바를 찾으면 큰 행운이 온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네잎클로바는 토끼풀이라고 하는 세잎클로바의 기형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정상은 세잎클로바가 정상인 거예요. 잎이 세 개인 클로바가 정상인 거예요. 그런데 네잎클로바는 그거에 대한 기형입니다. 그러니까 재미난 것은 뭐냐 하면 이 네잎클로바의 꽃말이 뭐냐 하면 행운입니다. 행운. 반면에 세잎클로바 토끼풀의 꽃말은 행복입니다. 여러분들은 행운을 원하십니까? 행복을 원하십니까? 어쩌면 우리의 삶이 그 네잎클로바 찾으려고 그 많은 세잎클로바 토끼풀을 막 짓밟고 다니는 것과 같이 큰 행운을 잡기 위해서 내 삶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행복들을 뭉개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행운을 잡기 위해서 일상생활에서 오는 행복을 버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작지만 일상에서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행운보다는 행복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 흔한 세잎클로바, 토끼풀이 그냥 잔디밭에 확 깔려있듯이 내 삶의 자리에는 수많은 행복의 요소들이 깔려 있습니다. 육의 눈으로 보면 그게 보이질 않아요. 그러나 영의 눈으로 보면 내 삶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행복들이 보입니다.
육의 눈은 그냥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만 바라보면, 세상을 보면은 뭐 기쁠 것도 없고 행복할 것도 없고 그냥 근심과 걱정만 있어요. 그러나 영의 눈으로 보면 다릅니다. 영의 눈은 뭐냐? 내 마음을 예수님께 드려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행복의 자리임을 깨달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믿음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면 내 삶 자리가 뭐예요? 다 행복 덩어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참된 행복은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내 삶에 펼쳐지는 행복들이 보이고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은 물러가고 기쁨과 평강이 충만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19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너무나도 기뻐하는 거예요. 그동안 두려움 속에 있었거든요. 무서웠거든요. 근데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이 기뻐합니다. 어느 정도 기뻐했느냐? 너무 기쁘면 어떻게 돼요? 너무 기쁘면 뛰놀죠. 덩실덩실 춤이 추는 거예요. 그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얼마나 기뻤는지 어떻게요? 덩실덩실 막 춤을 추는데 얼마나 춤을 열심히 뛰놀았는지 이 겉옷이 들춰지면서 하체가 보여갔다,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만큼 너무나도 좋아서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오늘 제자들의 기쁨이 바로 이러한 기쁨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이 부활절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동요 중에 이러한 동요가 있어요. 우리 반주 한번 해줄까요? 네, 한번 올려주시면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네. 네. 아시죠? 네. 우리 한번 이 찬양, 이 동요 한번 부르는데, 자, 표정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정말 기쁜 표정으로. 너무 심각하세요. 지금 부활절인데 심각할 필요 없어요. 네. 기쁜 표정으로 한번 우리 같이 불러봅니다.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정말 기쁘다. I am so happy, I am so happy, I am so happy, happy all the day. 私は嬉しい、私は嬉しい、私は嬉しい、いつも嬉しい。我唱快乐，我唱快乐，我唱快乐，常常快乐。
아멘이십니까? 오늘 우리 망향, 우리 일부 예배 때는 망향 식구들은 이제 중국어를 잘하잖아요. 물어보니까 칭칭이 아니라 창창이랍니다. 매일 기쁘다, 매일. 근데 창창은 이게 창창이 아니라 억양이 어떠냐면은 좌창. 맞습니까, 엄혁 집사님? <laughs> 네. 창창 괄라. 저 중국 사람 같지 않나요? <laughs> 완전 목사 중국 사람 같은데요. <laughs> 그죠? 네. 창창 깔라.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의 은혜 있는 성도들은요, 늘 그리고 오늘부터 오늘 하루는 여러분 어느 곳에 가든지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정말 기쁘다. 私は嬉しい私は嬉しい私は嬉しいいつも嬉しい我常快乐我常快乐我常快乐常常快乐 I am so happy, I am so happy, I am so happy, happy all the day. 아멘. 여러분, 항상 기쁨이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이 두렵고 힘들고 어려웠는데 거기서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우와, 예수님이 살아나셨구나. 희망이 보이고 소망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망향 우리 어미남 집사님이 망향 주물르시잖아요. 국수 하잖아요. 그때 하시면서 오늘은 나는 기쁘다 이러시면서 하시라 그랬는데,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서 늘 기쁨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몸이 특이한 몸인 거예요. 눈에도 보이고 만져지기도 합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이에요. 그런데 그 육신의 몸에 하늘 천국의 몸이 오버랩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이 육신의 몸이면서도 천국의 몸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무서워서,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문을 잠고 닫았거든요. 근데 그 닫힌 문을 통과하셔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순간적으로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나타나시고, 그러면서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9절의 말씀인데 같이 읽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요, 제자들이 무서워서 문을 닫고 있는 그곳에 통과하셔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신 거예요. 신비로운 몸이죠. 그런데 동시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으로 보입니다. 보여지고 만져지고 심지어 잡수시기까지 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셨어요. 근데 그때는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제가 보기에는 부활의 믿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부활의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자세히 보지를 않은 거예요. 그러다가 대화를 나누고 식사를 하실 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잡수실 때, 식사를 하실 때 우리와 똑같은 몸이고 보여지고 만져지고 식사도 하십니다. 그런데 동시에 신비롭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은 육신의 몸 그것이 아니라 거기에 천국의 몸이 더해져서 우리에게 새로운 부활의 몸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의 말에 표현을 하면은 신령한 육신이다, 신령한 몸이다 말씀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의 말씀인데 같이 읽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그 다음 말씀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할 때 우리의 몸은요, 우리의 육신의 몸과 같지만 그러나 썩지 않는 몸인 거예요. 이 3차원의 세계에서는요, 우리와 똑같아요. 그런데 하늘 천국에 들어가는 그 순간에 우리의 몸은요, 신령한 몸이 되어서요, 가장 건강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있는 천사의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대가 되시나요? 천국에서의 내 모습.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모습이 그것을 오버랩돼서 우리에게 나타날 신령한 몸과 이 육신의 몸을 같이 보여주시는 부활의 결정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못자국이 있잖아요. 못자국을 보여주시는데 손에서 피가 흐르질 않고, 창자국을 보여주시는데 옆구리에서 피가 나질 않아요. 분명 육신의 몸과 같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몸이 아닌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부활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육신의 질병도 치료받고 마음의 질병도 치료받는 놀라운 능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육신의 어려움, 마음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부활의 소망을 가지시고 믿음으로 나가면 주님께서 놀라운 치료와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들이 두려웠어요. 너무나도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그들이요, 예수님을 만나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들의 삶에 기쁨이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 기쁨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이 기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은요, 절대 평강입니다. 어느 곳에서 나타나는, 어느 곳에서나 일어나는 평강인 거예요. 이 세상은요, 근심과 걱정투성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자녀가 잘났습니까? 자녀가 잘나면 잘난 대로 걱정인 거예요. 좋은 대학 가야죠. 좋은 진로 가야죠. 계속 걱정인 거예요. 자녀가 못났습니까? 그 못난 대로 또 걱정인 거예요. 그런데 부활의 믿음 안에 있는 성도는요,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으로 기뻐하니까 자녀가 잘나도 평강, 자녀가 못나도 평강. 아멘이시죠? 주님 앞에 맡기고 내 모든 것이 주님으로 만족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평강은요, 환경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환경이 좋아야 평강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쟁도 없고 건강하고 형통하면 평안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은 이러한 상황, 환경에 따라 바뀌는 평강이 아니라 절대 평강. 내가 감옥에 있어도, 고난 가운데 있어도, 내가 약함 가운데 있어도, 내가 지치고 힘들어할 때 있어도 내 마음에 평강이 있고요, 기쁨이 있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가 내 마음이 주의 은혜 안에서 이 부활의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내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 마음을 예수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 심장을 예수님께 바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예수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것이 믿음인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내 심장을 드릴 수 있습니까? 내 심장을 도려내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있을 때 성령께서 내 마음에 임하셔서 내 마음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는 믿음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내 마음을 예수님 앞에 드려서 예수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면 내가 몸은 비록 여기 있지만 내 마음은 하늘 천국에 있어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기쁨의 삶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말씀을 합니다. 첫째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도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세 번째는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실 때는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못자국이 있는 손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시냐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평강은 절대 평강인 거예요. 이것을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얘기하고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얘기하는데 이 세상의 환경에 전혀 지배받지 않는 절대 평강, 항상 기쁘고 항상 평안한 거예요. 근데 이 항상 기쁘고 이 항상 평안한 이 평강을 어떻게 우리가 얻을 수 있느냐? 그게 바로 주님의 십자가의 흔적 아래 있을 때예요. 내 마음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 마음이 죽을 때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 마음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우리에게 절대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문제가 오거나 어려움이 올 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고백하죠? 같이 따라서 해볼까요? 나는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죽었습니다. 아멘. 난 주님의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 믿음으로 나갈 때 주님께서 나에게 뭘 주세요? 마음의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두려움이 오고 걱정이 오고 염려가 올 때 나는 주님의 십자가 앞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주님으로 채워서 주님으로 위로받고 주님으로 감사하고 주님으로 기뻐하면 우리의 삶에 절대 평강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두 번째 예수님께서 또 평강을 말씀하실 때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평강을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가 주시는 이 절대 평강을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얻는데 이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얻는 이 절대 평강이 어디서 오느냐? 원산지가 어디냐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절대 평강의 원산지는 Made in heaven입니다. 하늘 천국에서 오는 거예요. 천국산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삶 속에서도 절대 평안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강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있으면 내 마음이 평안합니다. 내 마음에 평강이 옵니다. 그 증거가 뭡니까? 기쁨인 거예요. 항상 기쁜 거예요. 늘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근데 그 평강이 어디서 왔습니까? 하늘로부터 온 평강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평강입니다. 천국의 평강입니다. 이 평강이 내 삶 속에 임하게 되면 내 삶이요 형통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형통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형통인 거예요.
내 삶에서 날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오늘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내 마음을 드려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기쁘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 사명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세상으로 나가는 겁니다. 우리 오늘 읽은 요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첫 번째 사명은 뭐냐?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받은 그 주님이 주신 평강을 내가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사명이 뭐냐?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항상 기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멘이시죠? 네, 여러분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내가 누리는 이 기쁨을 세상을 향해서 나누어 줘야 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도 하늘 천국의 은혜를 경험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얼굴 찌푸리지 맙시다. 아멘이시죠? 네. 얼굴 찌푸리지 말고 항상 기쁘고, 항상 감사하고 은혜로 승리하는 거룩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게 성령을 받으라요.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성령 안에 있어야 됩니다. 성령은 어떻게 임하시느냐? 내가 내 마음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 죽을 때 하늘 성령께서 내 마음 자리에 오시는 거예요. 내 마음이 주님 앞에 다가설 때, 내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릴 때 성령이 내 마음의 자리에 오셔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합니다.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이잖아요. 우리는 머리로는 알아요. 그렇죠? 머리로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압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내가 경험을 해야 돼요. 여러분, 사랑 해보셨죠? 사랑도 뭐가 중요해요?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이 사람이 어떻고 어떻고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필링이 있어야 돼요. 느껴야 돼요. 그 짜릿한 사랑의 그 감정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영이신 하나님을 내 삶에 짜릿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내 인생이 어떻게 되느냐? 내 인생의 새 창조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요, 인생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하실 때 그냥 받으라 하신 게 아니라 숨을 내쉬며 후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이 어디와 연결되냐면 창세기 인간 창조와 연결이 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안에 있으면요, 성령의 바람이 나를 새 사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새 창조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으로 부활의 믿음으로 나가는 성도들은요, 우리의 인생이요 새롭게 창조되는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늘 그냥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불만과 불평으로 살았던 사람이 부활의 믿음으로 나가니까 새 사람 되어서 감사와 기쁨과 찬송과 평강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그 안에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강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는요 헛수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을 다하여 주의 사명을 감당하면요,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큰 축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내가 수고한 만큼 갚아주시되 30배, 60배, 100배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이 뭐라고요? 기뻐하며 살아가는. 항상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30배, 60배, 100배, 1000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구원은 믿음으로 받고 축복은 심은 대로 거두는데 무엇을 심어야 될까요? 기쁨을 심읍시다. 아멘. 주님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면 그것에 놀라운 풍성한 축복의 열매가 맺힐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부활의 믿음 안에서 새 창조되어서 이제는 눈물과 고통과 슬픔의 인생 아니고 기쁨과 형통과 감사와 축복의 인생 되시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으로 늘 기쁨으로 승리하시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의 삶을 살게 도와주셔서 주의 십자가 은혜가 내 인생을 새 창조하게 하여 주셔서 부활의 은혜로 우리의 인생도 새롭게 신령하게 복되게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